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타짜 신의 손에서 고니의 조카 함대길 역할 맡은 탑입니다. 이렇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가족분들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2시간 반이라는 시간 동안 굉장히 재밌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말을 잘 못해서요.
참으려 해도 웃음이 나와 샴페인이 터지듯 좋아. 낮은 목소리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타짜 신의 손에서 함대길 역할 맡은 탑 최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주말에 추석 수많은 커플들과 가족분들과 그리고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신 거 보니까 굉장히 가슴이 따뜻해집니다. 즐거운 시간 보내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난스러운 그대가
그거 다 가져가시고 또 주위 분들에게 또 입소문으로 많이 내주셔서 또 그 좋은 에너지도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<laughs> 꼭 해주세요.
아름도. Oh, you and I, oh you and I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좋아요. I can see the sunlight in your eyes. Oh, every day, oh every day 웃게 해줄게 서툴겠지만 그댈 위해서만.
이하늘 씨 너무 예쁘죠? 네, 저도 그렇게 네.
그대 이름 혀 끝에 녹아내릴 듯 따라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타짜 신의 손에서 함대길 역할 맡은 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토요일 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와주십시오.
그댈 몰랐다면 몰랐어요. 이런 기분을, 이런 행복을. Oh, you and I, you and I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좋아요. I can see the sunlight in your eyes. Ooh. Every day, oh every day, 웃게 해줄게. 서툴겠지만 그댈 위해서만. Ooh.